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드디어 16강입니다. 네, 16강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풀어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순서 문제고요. 어렵지 않아요. 정답률이 71%나 됩니다. 왜냐? 여러분이 우리가 배운 바대로 해서 순접인 거 아시고, 그리고 역접일 때는 역접 대체 코드의 연결사가 필요하며, 같은 말 하는 것이 순접일 경우에는 연결사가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얘가 얘랑 같은 말인 걸 알아갖고 자연스럽게 이어주면 얘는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였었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는 여러분이 풀어주셔야 돼. 그래서 이걸 같이 이제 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얘기하는 거예요. 수업 시 반드시 지켜야 될 세 가지. 반드시 문제를 풀어보고 난 후 수업을 듣자. 그리고 수업 후 반드시 책을 그냥 덮지 말고 그 자리에서 꼭 복습하자. 그리고 같은 수업을 최소한 세 번은 듣자. 뭐 이건 제가 항상 하는 말이니까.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독해의 기본 원리 진짜 중요합니다. 이건 모든 글의 기본 원리예요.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빈칸이든 순서든 삽입이든 무관한 문장이든 제목 주제든지 간에 모든 문장은 첫 문장 글의 방향성, 대명사 반드시 받아서 해석해야 된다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가끔 이제 제가 수업을 할 때 아이들이 이제 어떤 걸 많이 물어보냐면 현장에서 이제 현강할 때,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투스 소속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강남 하이퍼 기숙하고 강남 하이퍼 기숙 의대관하고 그리고 이제 목동 앤서 이렇게 세 군데를 나가는데 애들이 이제 저한테 뭘 많이 물어보냐면, 선생님 어법 문제 풀 때도 독해를 해야 되나요? 라고 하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저 같은 경우에도 어법 문제를 풀 때 저는 독해를 합니다. 왜냐? 대명사, 대동사 찾는 문제는 독해를 해야지만 풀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법 문제도 독해를 하는데 차이가 있다면 어법은 글을 읽으면서 굳이 주제나 글의 내용 파악을 꼼꼼하게 할 필요가 없잖아. 그걸 안 하는 것뿐이지 읽긴 읽습니다. 그래서 그거 좀 같이 말씀을 드리고요. 뭐 항상 하는 말이지만 함축의미 빈칸 문제 코드는 제가 모든 수능 독해의 가장 기본은 빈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인지라 항상 꼬박꼬박 놓는다라고 했던 거 아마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 문제도 순서 삽입 문제잖아요. 그래서 코드를 다시 한번 얘기를 하고 갈게요. 자, 항상 지켜야 될 세 가지. 첫 번째, 지시사. 단수는 단수로 받고 복수는 복수로 받는다. 단 such는 조심하자. 뭐 누누이 얘기했죠. 그리고 연결사. 동사관계가 반대일 때와 그렇지 않을 때 두 개의 차이점 알아두자. 이거 꼭 머릿속에 기억을 해두셔야 되고. 자, 중요 포인트. 순서는 선지를 제거하는 게 중요하고 삽입은 1번과 2번의 코드를 통해서 내가 문장에서 문장으로 넘어갈 때 논리적 비약이 있는가 없는가를 따지는 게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에 솔직히 말할게요. 선지 제거할 필요도 없어요. 왜냐? 읽으면 답이 나온다? 아, 제일 싫어하는 말이긴 한데 그런 문제라고 보시면 되고, 곧바로 이제 문제를 가보면 이 문제였어요.
그래서 이 문제 보시면 봐봐. 내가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와. 이거 실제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이거든. 그래서 제가 정답률이 71%인데도 불구하고 그 대수능 문제인지라 넣었어요. 아, 넣었고 그럼 봐봐. 내가 글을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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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었어. 근데 여기에서 increasing prices가 나오지. 근데 여기 increasing price가 나와. 근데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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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읽었어. 그랬더니 자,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 이 부분. The money raised through the tax 이 부분이 나온단 말이야. 세금을 통해서 걷어진 돈. 그럼 이걸 뭐라고 받았어? Such green tax로 받은 거지. 그럼 중요한 거. 아, 선생님, 여기 지금 tax는 단수인데 such tax는 복수인데 어떻게 받을 수 있지 하면 보다 빡! 꿀밤을 빡! 이렇게 빡! 날린다 이거지, 그치? 그쵸? 왜요? 자, 분명히 얘기했죠? Such는 조심하세요. Such는 앞에 단수가 나와도 얘가 형용사로 쓰여가지고 such 다음에 명사를 받을 때에는 얘를 다시 복수로 받을 수 있는 독특한 코드입니다. 그리고 실제 2018학년도 수능에서도 출제가 됐던 코드고요. 2022학년도 수능에서도 저 코드를 맞춰서 출제가 됐던 것이죠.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소비자 얘기가 나오고 consumers가 나오죠. 그리고 household가 이 소비자가 연결이 돼서 같이 나오고 있어요. 그랬을 때 그 결과는 하고는 뒤에서도 뭐가 나온다? consumers와 그리고 누가 나와요? 두두두두두두두 얘기했더니 또 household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아, 얼마나 아름다운 문제야. 그러니까 당연히 답은 BAC의 2번이었고 우리가 잡을 건 이거야. 여러분이 글을 읽었다. 그 결과는 그럼 이 결과가 뭐였으면 되는 거야? A 뒤에 결과였으면 되잖아. 근데 A 뒤에서 뭐라고 나왔는데? 그렇지. 사회가. 그러니까 도시라고 할게. 정확히는 도시잖아. 그치? Some cities. 그치? 도시가 뭐 하는 거지? 몇몇 도시가 가정으로 하여금 쓰레기 봉투를 구매해서, 그쵸? 쓰레기 봉투를 구매해서 소비자에게 가격을, 비용을 전가하는 내용이 나오죠. 맞죠? Costing a dollar or more each 해가지고. 그래서 받아서 해석하면 이러한 도시가 가정에게 쓰레기 봉투를 구입하게 함으로써 소비자에게 비용 전가를 한 결과들이 하고 봤더니 당연히 이 사람들이 뭐 한 거야? 소비자가 가정에 있는 소비자가 쓰레기 봉투를 구매한 것이니 이 가정에 있는 소비자들의 반응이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반응이 나오고 있지. 어떻게? 재활용에도 좀 관심을 가지고, 그렇지. 그리고 폐기물에도 좀 관심을 가지고 이런 반응이 나오고 있으니 딱 떨어지죠. 그러니까 BAC의 2번이었구나. 이렇게 풀면 돼. 그래서 이렇게 풀었는지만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어요. 근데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제 기억이 맞을 텐데 2022학년도 수능 때, 그러니까 작년 수능이잖아. 제 기억에 30%대, 정답률이 30%대였던 문제가 무려 4문제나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저게 71%라고 마냥 좋아할 게 아니야. 왜? 너무 강강강강한 shut the fuck 같은 문제들이 많았다 보니까 저런 쉬운 문제 하나 탁 투척해 줬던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걸 풀었다고 좋아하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시작을 해볼게요. 자, 주어진 문장 볼까요? According to the market response model, 자, 말 그대로 시장 반응 모형에 따르면 it is increasing that drive providers to search for new sources, innovators to substitute, consumers to conserve, and alternatives to emerge라고 나오죠. 바로 뭐야? Increasing price야. 그러니까 말 그대로 가격이 올라가는 거지. 근데 뭐? Provider, 공급자로 하여금 새로운 source, 자원을 찾게 만들고 innovator, 혁신가로 하여금 substitute, 대체하게 만들며 consumers, 소비자로 하여금, 자, 소비자가 소비자 입장에서 보존을 한다는 얘기는 뭐 한다는 얘기와 같겠어요? 아껴 쓴다는 얘기겠죠. 왜? 가격이 올라갔으니까. 뭔 얘기인지 알겠지? 소비자로 하여금 아껴 쓰게 만들며 그리고 대안이 emerge, 발생하게 만드는 게 바로 뭐야? 가격이 올라가는 거야. 하고 그 다음 가봤어. 그랬더니 B에 갔더니 뭐라고 나와? B로 먼저 가보는 거야. 우리 순서대로 좀 가고 있어요. Taxing certain goods or services and so increasing prices. 즉, 어떤 특정한 상품이나 서비스에 tax, 세금을 부과하는 거지. 과세를 해서 그래서 increasing price, 가격이 올라가게 되는 것은 should result in, 자, in 다음에 뭐가 나온다? 결과가 나오죠. 근데 어떤 결과를 낳았어요? Either A or B라는 결과를 낳는 거죠. A와 B 둘 중에 하나. 어떤 결과를 낳았어요? Decrease use of these resources, 이러한 자원의 감소된 사용 또는 creative innovation of new sources or options, 새로운 자원이나 options, 어떤 선택에 대한 창의적인 innovation, 혁신 둘 중에 하나라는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The money raised through tax. 자, 세금을 아까 얘기했던 그거지. 세금을 통해서 걷어진 돈은요, can be used directly by the government. 정부에 의해서 직접적으로 쓰이게 되는데 either A or B인 거죠. 얘도. A와 B 둘 중에 하나로 쓰이는 거지. 즉, to supply services, 서비스를 공급하든지 아니면 대안에 대한 연구를 하든지 둘 중에 하나의 목적으로 정부에 의해서 직접적으로 쓰이게 된답니다. 그 다음 A로 가는 거지. A로 가서 자, many examples of such green taxes. 자, 당연한 건데요. 이때 green taxes가 바로 앞에 있었던 tax를 통해서 걷어진 돈을 가리킨다고 보시면 되는 거니까 such 나왔고 바다 넘기는 such가 받는 앞에 내용의 대상이 있었어야 됐겠지? 대명사는 반드시 받아서 해석하자가 바로 보다 순서 삽입을 심화시킨 문제이다. 누누이 얘기했었고 그러한 green tax니까 녹색 세금, 환경세 정도로 보시면 되겠다. 그치? 그러한 환경세의 많은 예들이 바로 실제로 존재합니다. 자, 이거는 이 문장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 일단 for example은 예를 들어서니까 얘는 빼볼게요. 얘는 빼볼게. 얘 없다고 생각해보자. 그럼 잘 봐봐. Facing 그랬지. 직면하고 있대. 어디에 직면하고 있대? Landfill costs, labor expenses, and related costs in the provision of garbage disposal 하고 직면하고 있는 하고 어디로 가? Some cities로 가. <clears throat> 몇몇 도시들은 그랬거든요. 자, 우리가 지금 얘를 분사 구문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렇게 생각해보자, 얘들아. 쉽게 생각해보자. 갑자기 또 제가 분사 구문하면 또, 아, 머리가 너무 아파요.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어법을 하는 게 아니니까. 자, 누군가 직면하고 있는 주체가 있겠지. 근데 중요한 거. 지금 facing의 주어가 있어, 없어? 없거든. 그러면 주어를 왜 생략했겠어요? 같으니까 생략했겠죠? 근데 뒷문장의 주어가 누구야? 도시들이지. 그러니까 얘들이 뭐 한 거야? 뒤에 내용에 직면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때 살짝 몇몇 도시들을 넣어서 해석해주면 깔끔하겠다 이 얘기지. 그럼 해볼게. 자, 이 몇몇 도시들이요. 어떤 상황에 직면하고 있냐 하면 이런 상황에 직면하고 있는 거예요. Landfill cost, 말 그대로 쓰레기 매립 비용이겠죠. Labor expenses, 말 그대로 인건비겠죠. 그리고 related cost, 관련되어진 비용인데 쓰레기 disposal, 처분 처리의 provision, 준비 공급에 들어가는 관련된 비용에 직면하고 있는 몇몇 도시들은 예를 들어서 이 도시들 자체가 이제는 그래서 이런 상황에 지들이 직면하고 있으니까 require, 요구하는 거지. 누구에게? 가정들에게 dispose of, 처리하고 처분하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모든 쓰레기를 special trash bag, 특별한 쓰레기 봉투에 처리하도록 요구하고 있어요. 근데 purchased, 이 쓰레기 봉투는 구매되어지는 것이지. 누구에 의해서? 소비자 그들 스스로에 의해서. 그리고 often costing a dollar or more each, 1달러 또는 그 이상 정도의 비용이 들어가는 선에서 얘들이 구매해서 처리하도록 요구하고 있답니다. 우리나라도 쓰레기 봉투를 구매해서 쓰레기를 버려야 되잖아요. 그거랑 같은 거지. 자, 그 다음 어디로 가본다? 이제 C로 가면 되겠네. 자, C로 가서 <clears throat> The result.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냥 해석하지 말고 받아서 해석하자. 그 결과들. 뭐로 인한 결과들? 쓰레기 봉투를 가정에게 구매하도록 해서 소비자에게 구매하도록 하게 한 그 결과들이 have been greatly increased recycling, 재활용을 크게 증가시키는 역할을 했고 뭐 careful attention, 좀 더 주의 깊은 관심 집중이라는 결과를 낳았죠. 누구에 의한? 소비자에 의한. 아유, 여기 소비자 나오네. 근데 뭐에 대한? To packaging and waste, 말 그대로 뭐야? 포장과 폐기물에 대한. By internalizing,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internalize는 말 그대로 뭐다? 내재화하단데. 그럼 내가 물어볼게, 얘들아. internalize가 내재화하다래. 아니, 그럼 물어볼게. 내재화하는 게 뭔데? 어? 내재화하는 게 뭔데? 나는 너를 내재화했어. 너무 추상적이잖아. 밖에 있는 걸 안으로 넣는 게 내재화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뭐야? 아, 받아들인다고? accept 이 정도로 보면 돼. 그래서 받아들이다. 또는 받아들이게 하다? 이 정도로 보면 되죠. 그러니까 항상 방향성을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그 맥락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지는 거잖아. 내가 항상 드는 예가 이거야. 그러니까 욕은 아닌데 첫 번째 예가 아유 우리 귀여운 세팔롬 이거랑 두 번째 예가 아유 이 그지 같은 시팔롬. 봐. 같은 시팔롬이지만 문맥에서는 의미가 달라져. 단어 자체로는 같은 시팔롬이잖아. 영어처럼 시팔롬, 중국어처럼. 근데 첫 번째 문장은 봐봐. 아유 우리 귀여운 시팔롬. 두 번째 문장은 아이 그지 같은 시팔롬. 그러면 당연히 앞에 시팔롬은 어떤 시팔롬이에요? 긍정적인 시팔롬이고 뒤에 시팔롬은 부정적인 시팔롬이잖아. 그러니까 그 문장의 단어가 그 문장에서 또는 그 문단 안에서 그 단어나 문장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가는 문맥을 통해서 파악을 해야 되는데 얘도 똑같아요. 내재화하다. 그걸 읽어봤어. 아, 분명히 앞에서 뭐 한다 그랬지? 저들한테 부과한다 그랬으니까 얘들이 받아들이게 하는 거구나. 밖에 있는 걸 안으로 받아들이는 거니까 뭐 하는 거다? 받아들이다, 받아들이게 하다고 보면 되겠네 하고 처리하면 된다. 제가 요즘에 이제 재밌게 보는 그 드라마 중에 나의 해방일지라는 드라마가 있어요. 네, 추천을 받아서 제가 보고 있는 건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근데 알고 봤더니 그 또 오해영이란 드라마랑 나의 아저씨라는 개띵작, 제가 그 두 개는 다 봤거든요, 끝까지. 그러니까 박희영 씨라는 작가분이 계신데 그분이 이번에 또 쓴 작가더라고요. 그 쓴 드라마더라고. 되게 재밌게 보고 있는데 거기 남자 주인공 이름이 구씨다? <laughs> 그래서 난 처음에는 왜? 구씨? 그랬어. 근데 정말 구씨야. 근데 알고 봤더니 그 남자 주인공이 그 손석구 씨인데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 피지컬 굉장히 좋죠. 근데 그분이 이제 뭔가 사연이 있어서 김지원 씨 알죠? 그 여자, 그 옛날에 그 태양의 후예도 나왔었던 김지원 씨의 그 동네에 들어가게 된 거죠. 혹시 매니저님 검색하고 계신 건가요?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딱 말하니까 응? 하면서 검색을 하시는 것 같은데 어쨌든 그 김지원이 사는 동네에 들어가게 된 거죠. 근데 성이 구씨인 것만 알고 아무도 이 사람이 전에 뭐 했는지 모르는 거야. 그래서 정말 거기 그 주인공 이름이 그냥 구씨라고 나와요. 구씨. 근데 나중에 구자경이라는 것이 밝혀지는데 어쨌든 그래서 계속 한 중간까지는 계속 구씨라고 불려. 그러니까 정말 구씨야, 구씨. 그래서 되게 신기하게 봐서 내 성도 구씨인데? 막 이렇게 되는 거지. 신기한 게 이 자가요. 딴소리일 수도 있는데 제가 능성구씨인데 능성구씨 돌림자 중에 자가 있거든요. 되게 디테일한 거야. 알고 넣으신 건가? 막 이런 생각도 들고. 어쨌든 그래. 쓸데없는 소리 했네. 자, 뭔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 이 드라마를 보면 김지원이 손석구한테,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극중 이름이 연미정이야. 연미정인데 손석구한테 어떤 사랑의 의미로 던지는 말이 하나가 있어. 뭐냐 하면 나를 추앙해달라 그래. 추앙해달라고. 추앙. 근데 여러분 추앙이 뭐야? 누군가를 존경하는 의미가 되게 강한 단어거든. 그러니까 원래 추앙이란 단어는 약간 연인들끼리 쓰는 그런 게 아니라 약간 내가 무슨 아이돌 보듯이 누군가 공경하는 사람을 보듯이 쓰는 단어가 추앙인데 그 드라마에서의 추앙은 뭐야? 그냥 사랑하다지. 그러니까 약간 느낌이 약간 달라지는 거지. 근데 그게 사랑하다인 걸 어떻게 알아? 그 드라마를 보고 맥락에서 그렇게 된다는 걸 아니까 아는 거잖아. 그런 것처럼 여러분이 영어 단어를 공부하실 때에도 맥락적인 걸 따지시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돼요. 어쨌든 재밌다. 나의 해방일지가. 이 얘기했어. <laughs> 그렇게. 진짜 재밌더라고. 봐봐봐. 수험생활 하다가 그런 거 보면서 힐링하면 좋잖아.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예요? 즉, 쓰레기 비용을 소비자들에게 내재화시킴으로써, 즉 받아들이게 함으로써 there has been observed decrease. 실제로 정말로 뭐가 있었냐면 관찰되어진 감소 현상이 있었는데 어디에서? 가정으로부터 나오는, 또 여기 가정이 나오잖아. 그럼 이 가정도 뭐야? 여기에 가정이니까 그대로 이어지지. 가정에서 나오는 실제로 쓰레기의 흐름이 관찰되어졌을 때 감소되는 흐름이 정말로 보였다라고 하면서 끝나고 있는 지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얘는 당연히 여러분이 문제를 푸셨으면 정확하게 푸시고 나서 몇 번? B, A, C의 2번을 답으로 하시면 되는 문제였었고요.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절대 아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번 수업이 끝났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전 다음 17강 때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